안녕하세요. 벨리굿의 Lim Sung Mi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저희 벨리댄스 기본 동작 배웠는데요. 어떻게 연습 많이 해보셨나요? Body line, hip circle, bump, 가슴 서클, 상체 서클, 가슴 shimmy. 지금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. 정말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예쁜 동작으로 춤을 추실 수 있으시니까요. 틈틈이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 배울 동작은 hip drop, hip lift 동작이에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 동작은 hip drop이라는 동작이에요. 우선 대각선 방향 봐주시고요. 발끝은 세워서 앞에 둘 거예요. 다리는 수직으로 놓은 상태로 팔은 좌우로 나란히, 가슴은 위로 up, 어깨는 아래로 down. 그 상태로 힙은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빠지지 않게 힘을 딱 줘서 가운데에 유지시켜주세요. 그 상태로 무게중심은 왼쪽 다리에 두시고요. 힙을 아래로 떨어뜨려 줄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힙을 아래로 down. 힙이 중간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살짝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더 커 보이겠죠? 그래서 hip drop을 할 때는 골반을 살짝 올려줬다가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. 그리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힙을 내리라고 하면 이렇게 발 뒤꿈치를 내려버리세요. 그런데 hip drop을 할 때는 오로지 이 옆구리 근육만을 사용을 해서 힙을 내려주는 거니까 발 뒤꿈치, 힐 든 거는 계속 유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려주는 거예요. 위로 살짝 올렸다가 아래로 down 하실 때 위로 올리셨다가 내리는 순간에 이 반대쪽 다리에 힘을 딱 주셔야지 좀 더 임팩트 있게 좀 더 강해 보이는 drop을 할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. 마찬가지로 사선에 서시고요. 왼쪽 발 앞에 발끝 포인트에서 세워둘 거예요. 그 상태로 손 좌우 나란히, 가슴 up, 어깨 down, 배에 코어 힘 딱 주시고요. 그 상태로 힙을 살짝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down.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가 아래로 내려가거나 움직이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. 자세 잡으시고 1, 2, 3, 4, 5, 6, 7, 8. 반대 1, 2, 3, 4, 5, 6, 7, 8. 힙 drop이 어느 정도 몸에 익으셨다면 제가 응용 동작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자세 잡으시고 저희가 위로 힙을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죠. 이 동작을 내리는 방향을 여러 곳을 찍어주면서 내려줄 거예요. 앞에, 조금 옆에, 조금 옆에, 완전 옆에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이 drop을 할 때 신경 써야 되는 게 이 앞에 놓인 발 있잖아요. 이 발을 최대한 다리를 붙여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다음 hip lift 동작 설명해 드릴게요. 힙을 위로 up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힙을 위로 up. 제 허리 여기 딱 조이시는 거 보이나요? 옆구리 근육을 딱 조여주면서 힙을 올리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여기 왼쪽, 반대쪽 다리에 무게중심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, 2, 3, 4. 반대 보여드릴게요. 마찬가지로 hip lift 동작을 할 때도 발끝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요. 유의하시면서 동작 한번 다시 해볼게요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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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